많은 여성분들은 정말 박지현 씨를 너무나 잘생겼다, 막 그다음 노래 잘한다, 오늘 잘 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.
아, 예.
그리고 또 남자분들은 조금 또 다들 삐졌어. 그래서 에이 TV 보는 게 낫다. 그래서 막 이렇게 얘기하시고 하는데 정말 오늘 청도 처음 오셨다고 그러셨잖아요.
네네네.
예, 그래서 또 군수님께서 박지현 씨 또 이렇게 또 처음 오셨다고, 예, 처음 오셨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박지현 씨 보러 이렇게 많이들 오셨잖아요.
처음 왔어요. 네.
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 청도 지역 경제가 발전이 되는 겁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래서 군수님께서도 너무 감사한 나머지 박지현 씨께 특별한 선물을 좀 전해드리시려고 김하수 군수님 잠시 모시겠습니다.
예. 아, 정말요?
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,
김하수 군수님께서 네. <laughs> 아, 박지현 씨는 네, 일단은 군수님이 우리 또 청도의 이게 특산품이에요.
네네.
특산품 청도 감와인을
어, 아, 감사합니다.
전달하셨어요. 자, 박수 한번 하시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<laughs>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앞쪽으로 조금 나올까요?
감 와인을, 예, 감사합니다.
군수님도 뭐 박지현 씨께 한 말씀 하시죠.
제 카마는 좀 못생겼고, 제 카마도 키고 적고, 제 카마도 살도 덜 쪘고, 제가 좀 잘났죠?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박지현이 최고죠? 예. 본심 나온다, 본심 나와. 예. 우리 박지현 가수님, 우리 청도에 초대 응해주셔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.
아, 아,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예. 이렇게 쭉 100년만 더 노래 부르다가 하늘나라로 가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그런데 제가 청해야 됩니다. 이거 값은 해야 되니까 노래 두 곡만 더 하고 가세요. 예.
고맙습니다. 군수님 감사합니다. 이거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.
네, 노래 세 곡을 다 하고 가겠습니다.
자, 박지현 씨의 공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제가, 아, 잠시만요. 네. 제가, 예, 또, 오늘 이렇게 보니까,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정말 반갑죠? 네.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. 오늘.